지난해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 간 국제결혼이 지난 1년 새 40% 증가했습니다.
2025년 7월 13일 아침 한국통계청이 발표한 하나의 숫자가 동아시아 전체를 놀라게 했습니다.
한류에 대한 일본인들의 호감이 커진 데다 한일 경제 격차가 지속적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이라는 일본 언론의 분석도 나왔는데요.
1176건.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국제결혼 건수였죠. 전년 대비 무려 40%나 증가한 수치였습니다.
앞서 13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통계청이 발표한 2024년 혼인 이혼 통계를 인용해 최근 한국
지난 10년간 최대 기록이었어요. 이 숫자 뒤에는 두 사람의 운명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도쿄 시부야구 작은 아파트. 컴퓨터 화면에 펼쳐진 복잡한 의료 데이터를 바라보던 유키의 눈가에 깊은 피로가 스며들었습니다. WHO 서태평양 지역사무소에서 AI 의료진단 연구원으로 일하는 지 3년째. 각국의 의료 시스템을 분석하고 질병 조기 진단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일이 그녀의 전부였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무거웠습니다. 아버지 미야자키 히로시 때문이었죠. 일본 후생노동성에서 30년간 공중보건 전문가로 일해온 그는 딸의 국제적인 활동을 못마땅해 했습니다.
유키야, 너는 2011년 내가 겪었던 일을 모르는구나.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당시 WHO 파견 의료진으로 활동했던 아버지는 한국 의료진과 심각한 갈등을 겪었어요. 일본 정부의 압력으로 방사능 피해 실태를 제대로 보고하지 못했거든요. 유키는 그때를 기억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버지의 굳어진 표정을, 한국 의료진들의 강한 비판에 상처받은 모습을.
한국 사람들은 정치가 개입되면 개인적 신뢰 따위는 쉽게 버려버려.
아버지의 차가운 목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맴돌았어요. 같은 시각 서울 서초구 서울대병원 디지털 의료혁신센터. 민주는 홀로그램으로 펼쳐진 3D 의료 영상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3년째 개발 중인 한국형 AI 진단 플랫폼. 수천 시간의 의료 데이터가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지만 뭔가 부족했어요.
환자들이 병원에 오기 전에 미리 위험 신호를 포착할 수 있다면.
어릴 때 할머니를 암으로 잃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조기 진단만 됐더라면 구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아픔이 그를 의료기술 개발의 길로 이끌었죠. 하지만 혼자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었어요. 국제적인 의료 표준과 다른 나라의 시스템을 이해하기 어려웠거든요. 민준의 눈에 아련한 그리움이 스쳤습니다.
누군가 함께 할 수 있다면.
2024년 4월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아시아태평양 AI 의료기술 컨퍼런스. 벚꽃이 만개한 봄날이었어요. 유키는 동아시아 AI 진단 표준화 프로젝트 발표를 위해 서울에 왔습니다. 각국의 의료 AI 기술 현황을 조사하는 게 목적이었죠. 공항에 내린 순간 가슴 한구석이 두근거렸어요. 아버지의 경고가 떠올랐지만 이상하게 설렘이 더 컸습니다. 한편 민주는 자신의 3D 의료 영상 분석 시스템을 시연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3년간의 연구 성과를 세상에 보여주는 순간이었거든요. 두 사람 모두 알지 못했습니다.
이 컨퍼런스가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이런 변화의 배경을 분석했어요. 한류 문화의 확산, 한국 경제력의 향상. 2010년대 중반 이후 한국의 1인당 GDP가 일본을 추월하면서 양국 남성 간 급여 수준이 비슷해진 것. 2003년 겨울 연가로 시작된 한류가 이제는 실제 인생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단계까지 발전했다는 분석이었죠. 흥미로운 건 반대 현상이었어요. 한국 여성과 일본 남성의 결혼은 147건으로 10년 전 대비 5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거든요. 코로나19 이후에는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팬데믹 이후 일본인과의 국제결혼이 13% 증가했어요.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만남이 확산된 영향이었죠. 하지만 통계는 차가운 숫자일 뿐이에요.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따로 있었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편견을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찾아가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유키와 민준은 아직 서로의 존재도 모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운명의 실은 이미 그들을 향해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만남이 단순한 개인적 사랑을 넘어서 동아시아 지역 협력과 평화의 상징적 변화가 될 거라는 것도 모른 채로. 2024년 4월 15일 오전 9시 서울 코엑스 컨벤션홀. 유키는 입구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가슴이 이상하게 두근거렸어요. 왜 이렇게 떨리지? 손에 든 참가증이 살짝 떨렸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한국 사람들과는 조심해야 해.
하지만 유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순수한 학술 교류였으니까요. 홀 안으로 들어서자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각국에서 온 의료진과 연구자들이 분주하게 준비하고 있었죠. 유키의 시선이 한 부스에 멈췄습니다. 홀로그램으로 떠오른 3D 심장이 천천히 회전하고 있었어요. 실제 심장처럼 생생하게 뛰고 있었죠. 유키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워. 부스 앞에 서 있던 남자가 설명을 시작했어요. 차분하면서도 열정적인 목소리였죠. 이 시스템은 CT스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3D 영상으로 변환합니다. 의사들이 수술 전에 환자의 심장을 직접 만져볼 수 있어요. 유키는 한 걸음씩 다가갔습니다. 마음이 점점 빨라졌어요. 그 남자가 민준이었어요. 민준은 시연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3년간의 연구 성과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거든요. 그때 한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죄송합니다만 혹시 이 시스템의 정확도 데이터를 가지고 계신가요? 민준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동양인 얼굴이지만 뭔가 다른 느낌. 차분하면서도 지적인 눈빛. 그리고 완벽한 한국어. 민준의 가슴이 쿵했습니다. 네, 물론이죠. 3년간 수집한 임상 데이터가 있는데. 그는 잠시 머뭇거렸어요. 혹시 연구 목적으로 필요하신 건가요? 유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 민준의 마음이 또 한 번 뛰었어요.
WHO 서태평양 지역사무소에서 온 미야자키 유키입니다. AI 의료진단 표준화 연구를 하고 있어요. 민준이 보여준 데이터를 본 유키는 깜짝 놀랐습니다. 화면에 펼쳐진 그래프들. 정확도 98.7%, 오진율 0.3%. 유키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이건 세계 최고 수준이야. WHO에서 일하면서 만난 수많은 의료 AI 전문가들과 비교해도 민준의 기술력은 놀라웠어요. 특히 실제 병원에서 검증된 데이터라는 점이 더욱 인상적이었죠. 이 알고리즘은 정말 놀라워요. 유키의 목소리에 진심이 담겼습니다. 딥러닝 모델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최적화된 걸 처음 봅니다. 민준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자신의 연구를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강민준입니다. 서울대병원 디지털 의료혁신센터에서 일하고 있어요. 민준이 명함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유키도 명함을 건넸어요. 두 사람의 손이 잠깐 스쳤을 때 전기가 통하는 것 같았어요. 민준은 유키의 경력을 보고 놀랐습니다. WHO에서 이런 젊은 연구자가 의료 AI를 이렇게 글로벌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다니. 민준의 목소리에 존경심이 묻어났어요. 정말 배울 점이 많습니다. 유키의 뺨이 살짝 붉어졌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난 게 처음이었거든요. 컨퍼런스가 끝난 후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함께 걷고 있었어요. 강남의 한 카페에 앉았을 때는 이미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의료 AI 개발이 어떤가요? 민준의 질문에 유키가 답했어요. 안전성을 너무 중시해서 혁신이 늦는 편이에요. 한국처럼 빠르게 프로토타입을 만들지 않거든요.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유키 씨의 국제기구 경험은 어떠세요? 정말 궁금해요. 유키의 눈이 반짝였어요. 이렇게 진심으로 관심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다니. 두 사람의 대화는 밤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카페를 나서면서 유키는 이상한 기분이었어요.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민준도 마찬가지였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자꾸 미소가 나왔거든요. 정말 특별한 사람이야. 두 사람 모두 알지 못했습니다. 이 만남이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그리고 앞으로 수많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들은 그저 행복했어요. 운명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컨퍼런스가 끝난 후 유키와 민준은 한일 의료 AI 협력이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매일 밤 10시. 두 사람의 화상회의 시간이었습니다. 유키는 도쿄 아파트에서, 민준은 서울 연구실에서 화면을 바라봤어요. 처음엔 단순한 업무 미팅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달라졌어요. 민준 씨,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유키의 목소리가 점점 부드러워졌습니다. 민준도 마찬가지였어요.
회의가 끝나도 전화를 끊기가 아쉬웠거든요. 유키 씨, 잠깐만 더 얘기해요. 두 사람의 마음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업무를 하면서 작은 차이들이 보였습니다. 민준은 빠른 의사결정을 좋아했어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바로 실행에 옮겼죠. 유키는 달랐어요. 모든 걸 꼼꼼히 검토하고 체계적으로 접근했습니다. 처음엔 답답했어요. 유키 씨, 이렇게 천천히 하면 언제 끝나요? 민준의 목소리에 짜증이 섞였습니다. 유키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죄송해요. 일본에서는 안전성을 먼저 확인하거든요. 그 작은 목소리에 민준의 가슴이 찔렸습니다. 내가 너무했구나. 며칠 후 민준이 먼저 사과했어요. 유키 씨, 지난번엔 제가 너무 성급했어요. 유키의 눈이 조금 놀란 듯 커졌습니다. 유키 씨의 꼼꼼함 덕분에 오류를 많이 잡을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유키의 뺨이 붉어졌어요. 저도 민준 씨의 빠른 추진력 덕분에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어요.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뭔가 특별한 기운이 흘렀습니다. 서로 다른 건 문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서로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거였죠. 갑자기 비상 상황이 터졌습니다. 새로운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가 동아시아에서 확산되기 시작한 거예요. 기존 진단 시스템으로는 신속한 탐지가 어려웠습니다. 민준의 휴대폰이 밤늦게 울렸어요. 긴급 상황입니다. 새로운 변이에 대응할 수 있는 AI 시스템이 필요해요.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도쿄에서 뉴스를 본 유키는 가슴이 뛰었어요. 민준이 혼자서 이 큰 일을 감당해야 한다니. 다음 날 아침 유키에게는 WHO 제네바 본부와의 중요한 회의가 있었어요. 승진과 관련된 결정적인 회의였죠. 유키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정했어요. 회의를 취소하고 서울행 비행기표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게 맞는 걸까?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확신이 올라왔어요. 민준 씨가 필요해. 인천공항에서 바로 서울대병원으로 달려간 유키. 새벽 3시 연구실 불빛이 환하게 켜져 있었어요. 문을 열자 민준이 컴퓨터 앞에서 머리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복잡한 코드들이 화면을 가득 메우고 있었죠. 민준 씨? 유키의 목소리에 민준이 고개를 돌렸어요. 순간 그의 얼굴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스쳤습니다. 유키 씨? 왜 여기에? 회의는 어떻게 했어요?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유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겠어요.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두 사람은 밤새 함께 일했어요. 유키의 국제 의료 데이터와 민준의 AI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됐습니다.
새벽 6시 마침내 새로운 변이 탐지 시스템이 완성됐어요. 민준이 유키를 바라봤습니다. 피곤해 지친 얼굴이지만 눈빛은 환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유키 씨. 그 순간 민준의 마음속에서 뭔가 터져나왔습니다. 당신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민준이 잠시 멈췄어요. 저도 당신이 정말 소중해요. 유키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어요. 그 순간 세상이 조용해졌습니다. 6개월간 쌓아온 신뢰와 존경 그리고 사랑이 모두 터져나왔어요. 유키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저도 민준 씨가 정말 소중해요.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았습니다. 연구실 창문 너머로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새로운 시작의 아침이었습니다. 2024년 12월 유키는 설레는 마음으로 도쿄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어요. 가슴 속에는 민준과의 약속 반지가 따뜻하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기뻐하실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이 스며들었어요. 아버지의 차가운 목소리가 자꾸 떠올랐거든요. 도쿄 하네다 공항에 내린 순간 유키의 손이 떨렸습니다. 시부야구 작은 집. 아버지 히로시가 거실에서 신문을 읽고 있었어요. 아버지. 유키의 목소리가 작게 떨렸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히로시의 손에서 신문이 바스락 소리를 냈어요. 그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떤 분이니? 한국에서 의료 AI 개발을 하시는 분이에요. 정말 훌륭한 분이시고. 그 순간이었어요. 한국 의료진이라고? 거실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히로시의 얼굴이 돌처럼 굳어졌어요. 유키는 아버지의 그런 표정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무서웠어요. 유키야, 너는 2011년 내가 겪었던 일을 모르는구나. 히로시의 목소리가 차갑게 떨렸습니다. 유키는 숨을 삼켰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 말이야. 나는 WHO 파견 의료진으로 갔었어. 히로시의 손이 주먹을 쥐었어요. 정말 투명하게 피해 상황을 보고하려고 했어. 하지만 일본 정부에서 국가 이미지를 우려해서 데이터 공개를 막았지. 유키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때 한국 의료진들이 나를 어떻게 봤는지 알아? 데이터 은폐에 협조했다고 비난했어. 히로시의 목소리가 점점 거칠어졌어요. 6개월 동안 현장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공유하지 못했을 때 한국 측이 보인 불신과 비난을. 유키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버지, 민준 씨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정말 진실하고 전문적인 사람이에요. 8개월 동안 함께 연구하면서 확인했어요. 히로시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네가 알고 있는 건 개인적인 면일 뿐이야. 그의 목소리에 쓴웃음이 섞였어요. 한국 의료계 전체의 문화는 달라. 정치적 문제가 개입되면 개인적 신뢰 따위는 쉽게 버려버려. 유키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그럼 아버지는 저를 믿지 않으시는 건가요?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강하게 맞서는 순간이었어요. 결혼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야. 히로시의 목소리가 단호했습니다. 두 가족이, 두 의료 시스템이 만나는 일이라고. 너희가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유키는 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며칠간 설득해봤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돌처럼 굳어 있었어요. 그때 유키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버지가 인정해주시지 않더라도 저는 민준 씨와 함께하겠어요. 유키의 목소리에 결연함이 담겼어요. WHO 제네바 본부에서 제안한 승진 기회를 포기하겠다고 말했을 때 히로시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언젠가는 아버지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유키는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손이 떨렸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유키의 소식을 들은 민준도 마음이 무거웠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 때문에 가족과 갈등을 겪고 있다니. 정말 이게 맞는 걸까? 민준은 연구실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유키 씨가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결심했습니다. 유키의 아버지를 직접 만나 자신의 진심을 보여드리겠다고. 도쿄의 작은 집에서 히로시는 혼자 앉아 있었어요. 딸의 빈 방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정말 이게 옳은 일일까? 하지만 2011년의 기억이 너무나 생생했어요. 한국 의료진들의 차가운 시선이, 비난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서울에서 유키도 혼자 아파트에 앉아 있었어요. 아버지의 상처받은 표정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걸까? 하지만 민준에 대한 사랑만은 포기할 수 없었어요. 두 사람 모두 상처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남아 있었어요. 진정한 만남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이. 2025년 5월 어느 날 오후 유키는 서울 아파트에서 WHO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어요. 따르릉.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연락드립니다. 미야자키 유키 씨 맞나요? 유키의 가슴이 쿵했어요. 아버지분이 도착하셨는데 연락이 안 되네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아버지가 왜? 손이 떨려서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급하게 인천공항으로 달려간 유키. 출국장에서 정장을 입고 서 있는 아버지를 발견했습니다. 히로시의 얼굴은 평소보다 더 굳어 있었어요. 아버지, 왜 갑자기? 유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 결혼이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직접 보러 왔다. 히로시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네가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알고 싶었어. 유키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서울 아파트에 도착한 히로시는 아무 말 없이 집안을 둘러봤어요. 민준은 극도로 긴장한 채 아버지를 맞이했습니다. 손에 땀이 났어요. 안녕하세요. 강민준입니다. 민준의 목소리가 약간 떨렸어요. 유키를 잘 부탁드린다는 인사를 이제야 드리게 되었네요. 히로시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분위기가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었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침묵만 흘렀습니다. 젓가락 소리만 딸깍거렸어요. 그때 민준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유키 씨를 충분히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을지. 목소리가 떨렸어요. 확신이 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히로시가 놀란 듯 민준을 바라봤어요. 예상치 못한 솔직함이었거든요. 의료 시스템의 차이 때문에 유키 씨가 어려워하는 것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민준의 눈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래서 더 노력하려고 해요. 히로시의 굳어있던 표정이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둘째 날 민준은 히로시를 서울대병원으로 안내했어요. 디지털 의료혁신센터를 걸으며 민준이 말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 할머니를 암으로 잃었어요. 히로시가 민준을 바라봤어요. 조기 진단만 됐더라면 구할 수 있었을 텐데. 그때부터 의료기술로 생명을 구하고 싶다는 꿈을 키웠습니다. 민준의 목소리에 깊은 슬픔이 묻어났어요. 히로시의 마음속에서 뭔가가 움직였습니다. 연구실에서 민준과 유키의 공동 연구 자료를 본 순간 히로시는 깜짝 놀랐어요. 이 연구는 정말 세계적 수준이네요. 의료 전문가로서 그는 금세 알 수 있었어요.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혁신적인지를. 저는 한일 양국이 의료기술로 서로 도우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민준의 진심 어린 말에 히로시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유키 씨와 만나면서 그런 마음이 더 강해졌습니다. 그 순간 히로시는 자신의 편견을 돌아보게 됐어요. 2011년에 그 상처가 모든 한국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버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마지막 저녁 식사 자리에서 히로시가 물었어요. 민준 씨는 유키와 결혼해서 후회한 적이 없나요? 민준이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목소리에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다만 제가 부족해서 유키 씨가 힘들어할 때가 있어서 미안하죠. 그리고 민준이 히로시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유키 씨가 행복하면 저는 충분합니다. 마지막 날 아침 히로시는 유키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눴어요. 유키야, 아버지가 틀렸었다. 유키의 눈이 커졌습니다. 민준 씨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야. 히로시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어요. 처음에는 편견이 있었어. 2011년에 그 일 때문에. 유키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민준 씨를 보니 내가 왜 네가 그 사람을 선택했는지 알겠다.
인천공항에서 헤어지기 전 히로시는 민준에게 다가갔어요. 손을 내밀었습니다. 우리 딸 부탁합니다. 민준이 깊이 고개를 숙이며 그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미안했습니다. 히로시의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꼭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유키는 두 남자의 악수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2025년 7월 유키와 민준은 서울 명동성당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도쿄에서 날아온 히로시가 직접 유키의 손을 민준에게 맡겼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오해했었구나. 네가 고른 사람이 맞다. 결혼식에는 한일 양국의 의료진과 연구자들이 함께했어요. 현재 유키와 민준은 동아시아 의료 AI 네트워크를 설립해 양국 간 의료 협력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랑은 국경을 넘나들고 편견은 진정한 만남 앞에서 무너집니다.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미래를 향한 협력을 만들어가는 새로운 세대의 이야기. 그것이 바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아름다운 변화였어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감상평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해외 감동사연 읽어드리는 감동한편이 다연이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너의 마음 깊은 곳에 작은 울림 하나 남겼다면 오늘의 이야긴 여기까지. 다음 감동을 기다려줘. 감동 한 편 또 만나요.